안녕하십니까, 겨울인생입니다. 14회차 승무패가 절반이 끝났습니다. 내일 새벽에 나머지 7경기의 결과에 따라서 두 번째 2월이 될 가능성도 충분히 내포하고 있는 회차라고 보여집니다. 7경기 가운데서 2경기 정도만 짝대기가 짧은 구간에 도착을 한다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 멤버십 가족님들 가운데서도 아직까지 1등의 부합 조건에 생존해 가시는 분이 계시기는 계십니다. 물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올킬, 그러니까 올 적중 중에 계신 시청자님들도 분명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그분들의 독식 1등을 기원해 드리는 게 먼저라는 생각이 들고요. 밤새 먼 곳에 있지만 격한 응원을 함께 드려볼 계획입니다. 하지만 산술적으로는 두 경기만 제대로 부러진다면 두 번째 2월, 그리고 주중 유로파 15회차에서 또 최종 2월이 되고 다가오는 주말에 펼쳐지는 라리가 세리에 조합의 16회차에서 빅머니 쟁탈전이 벌어질 수도 있으리라고 유추를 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2월은 2월이고 예정되어 있는 승무패 일정에 맞춰서 최선의 분석 방송을 준비하는 것이 저의 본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겨울인생의 축구 이야기 채널에서 15회차부터 이렇게 새롭게 편성한 초기 예측 구간 분석 방송은 회차 발매가 시작되기 전에 경기 결과를 상상해보는 콘텐츠입니다. 경기 당일에 부재가 예상되는 라인업이나 징계 결장자, 퇴장 결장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장기 부상자, 그리고 또 새롭게 부상병동으로 올라오는 라인업이나 현지 오즈메이커들이 던져놓은 초기 배당, 그리고 왔다 갔다 실시간 배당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정규 분석 방송에서 그 분석의 지표로 삼고 있는 모든 부분들을 다 배제를 했고요. 어떤 부분만 발췌를 했냐면 1차전의 최종 결과, 그리고 경기 내용들, 그리고 경기 일정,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틀 만의 경기라고 많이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우리나라와 시차 때문에 그렇지 실제로는 오늘 밤에 경기를 치르고 3일 뒤 낮 경기를 치르는 거죠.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뛰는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3일 밤을 자고 그 다음날 낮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게 3일이고 좀 더 엄밀하게 따져보면 이틀 반 후에 치르는 경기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15회차에 배정된 28팀 가운데에서는 진짜 이틀 만에 정확히 계산하면 유로파 경기가 끝나고 자국으로 돌아와서 다음 일정의 경기를 치르는 데 소요되는 시간이 44시간밖에 되지 않는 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틀이 48시간이니까 이틀도 채 되지 않는 시간이 지난 다음에 바로 경기를 치르는 팀도 있고요. 또 다음 경기 일정이 중요한 컵 경기가 배정되어 있는 팀도 있고, 다음 시즌 유로컵 스테이지를 열망하는 팀들에겐 중요할 수도 있는 6점짜리 매치업들이 예정되어 있는 팀들도 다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만 취합을 해서 1,000원짜리 단식 구간으로 발매가 시작되자마자 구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분석의 모든 알고리즘을 통보받고 나면 도무지 손이 가지 않는 구간들이 생기기 때문에 편성을 해본 컨텐츠고요. 준비된 1,000원 단식 구간 영상은 1분가량 게시를 하겠습니다. 15회차의 정규분석 방송은 다가오는 화요일과 수요일 이틀에 걸쳐서 겨울인생 축구이야기 채널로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휴일에 남은 시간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15회차 승무패 초기 예측 방송의 1,000원 단식 구간의 영상을 보시면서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간은 사진이 3장이거든요. 1번부터 5번 경기, 6번부터 10번 경기, 그리고 11번부터 14번 경기 3장의 영상이 1분에 걸쳐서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계속 연결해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는 시청자님들께 행운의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겨울인생이었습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n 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n ice cold me.